안녕 친구들, 신토이야. 자, 오늘도 신토이가 실바니안 제품을 소개해 줄 거예요. 자, 오늘 소개해 줄 실바니안 제품은 바로, 잠시만요. 자, 바로 빵집입니다. 오늘은 빵집을 소개해 줄 거예요. 요거는 제품 번호 일단 5237입니다, 친구들. 그리고 바로 한번 박스 앞면을 한번 봐볼게요. Brick oven bakery, brick oven bakery. 자, 이렇게 상자 앞면을 보면 빵집의 전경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빵이 아주 많아요. 진짜 맛있어 보여요. 빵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품에. 그쵸? 그리고 인형들, 우리 토끼도 보이고, 그리고 고슴도치 아줌마가 빵을 굽고 있네요. 요 제품 바로 박스 뒷면을 한번 봐볼게요. 박스 뒷면은 실바니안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제품에 활용할 수 있는 사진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빵을 이렇게 장보고 있는 우리 귀여운 아기들, 이렇게 토끼랑 다람쥐도 보이고, 그리고 빵을 구경하고 있는 엄마 토끼랑 아기 토끼도 보이고, 그리고 빵을 열심히 굽고 있는 우리 고슴도치 아줌마가 보여요. 아저씨일 수도 있어요. 와, 이 빵은 대박인데요. 거의 고슴도치 자기만 합니다. 이 빵 크기가. 이거 한 50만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친구들? 요런 거. 그리고 여기서 빵을 이렇게 우리 아기들이 막 달라고 하고 있어요, 고슴도치 아줌마한테. 그리고 훔쳐가면 고슴도치 아줌마가, 왜 고슴도치 아줌마일까? 여기 빵집 가게 아줌마가 요걸로 바로 혼내킬 수가 있어요. 찔르면 끝납니다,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빵을 절대 못 훔쳐가고 있잖아요. 야, 빵 훔쳐가면 큰일 나. 아랫맛. 딱 요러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요게 고슴도치 아줌마인 이유가 실바니안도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고슴도치 아줌마를 빵집 주인으로 해놓은 거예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우리 아줌마, 토끼 아줌마들이 인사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근데 인사하고 있는 모습일 수도 있고, 이게 훔친 빵을 다시 갖고 오는 걸 수도 있어요. 죄송해요, 우리 애기가. 어머, 알아요, 빨리 주세요. 딱 요런 모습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극이 가능하다는 게 이 실바니안의 매력이라는 거. 요거는 남편이에요. 남편이 이렇게 뭐 배달을 갔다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요 제품에는 빵집 제품에는 요건 들어있지 않아요. 남편이랑 오토바이. 왜냐하면 이혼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친구들. 요거는 따로 구매해야 되는데, 남편의 모습이 이렇게 잠깐 출연을 했는데 그렇게 뭐 이렇게 두 분이 친해 보이진 않죠. 그죠? 거리감이 상당히 멀어요. 오토바이 정도의 거리감을 가지고 있는 거 보면 요거는 많이 친한 건 아닙니다, 친구들. 그쵸? 그리고 빵집에 아주 다사분란한 빵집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네요, 친구들. 그리고 자, 빵집에 요걸 사면은 들어있는 구성품들이에요. 그리고 유일하게 이 제품이 또 매력이 있는 게 요 빵집 아줌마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고슴도치 아줌마가. 굉장히 환해 보여요. 항상. 이거는 뭐 저도 못 만지겠습니다. 이거 꺼낼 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뾰족뾰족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빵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빵 집게도 들어있고, 뭐 이렇게 빵 도구들 이렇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품들이. 요거 빵집 속에는 뭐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자세히 못 보셨지만 빵집 아줌마 이렇게 보입니다. 웃고 있어요. 그래도 귀엽죠? 고슴도치 아줌마인데 여기가 빠마가 이 새치가 많이 나셨네요. 여기가 초점을 한번 잡으면은 잡혔나요? 새치가 좀 나셨어요. 완전 다 검은 머리가 아니고 나이가 좀 있으신 할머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실바니안 상황극을 할 때 빵을 많이 안 훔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할머니가 많이 힘드실 거예요. 자, 오늘 빵집 소개는 신토이가 여기까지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 친구들. 그러면 신토이는 다음에 또 다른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그럼 안녕.